아마 손가락을 다치신 것 같아요. 집안일을 하시다가.
아, 네네.
근데 이게 잘 구부러지지 않아서 이걸 엑스레이를 찍으려고 하는데 엑스레이를 찍어도 되는 건지 그걸 또 여쭤보고, 위험하니까 아무래도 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 예, 그러시죠.
예.
대부분의 엄마들이 이제 그거 걱정하시는데, 네네.
네네. 뼈에 이상이 있나 해서 이제 궁금해서 물어 여쭤보시는데.
복부를 직접적으로 찍는 엑스레이가 아니라면 손은 이렇게 내놓고 거리가 떨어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대부분 임산부들은 납차폐용 치마가 따로 있습니다.
아, 예.
그거를 배에다 얹어놓고 손을 찍는다면 아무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음.
그리고 뭐 건강검진 때 가슴 사진 찍는 것도 역시 문제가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항상 중요한 거는 방사선을 차단할 수 있는 납차폐를 이용한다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건 병원에 다 준비되어 있지 않을까요?
그럼 엑스레이를 찍는 모든 병원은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네네네.
내가 임신했다는 사실만 밝힌다면 가능하죠.
네네네네.